소식을 들었는데 좀비버스가 오늘 어, 국내에서 일 위를 찍었다고 해서 넷플릭스에서 그래서 축하 겸 이렇게 라이브를 잠깐 키게 됐고요. 음, 사실 좀비버스 작년 이제 뭐 겨울부터 엄청 모두가 고생해서 찍었던 컨텐츠인데 어, 이게 정말 잘 됐으면 했는 그런 바람이 있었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처음에 딱 오픈이 되고 저도 일 화를 딱 보면서 아, 이게 호불호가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명확한 건 그렇게 느꼈어요. 이 포맷에 이 예능의 편집 스타일이라든지 뭔가 드라마 같으면서 예능적인 이 요소에 여러분들이 적응만 하신다면 충분히 좀 재밌게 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제 생각보다 더 빨리 그걸 적응하고 즐겨주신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, 어, 아, 아직 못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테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홍보해서 어, 우리 좀비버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제 나온 지 며칠 안 됐어요. 응애인데 어, 더 많이 많이 봐주시고 이번 주말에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천천히 시간 내서 정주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.